네, 오늘 듣고 알고 따라가는 믿음, 듣고 알고 따라가는 믿음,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한복음 10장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양의 문이시며 또 양의 목자이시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루어 가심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문이시기 때문에 그를 통해 들어가고, 또 그 하나님의 은혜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전해지는 양의 문이 되시고, 또 그 양을 너무나 사랑하는 목자, 이끌어주는 목자죠. 또 헌신하는 목자, 희생하는 목자. 그래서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께서 안에 있는 것처럼 내 양들도 내 안에 있다라는 말씀들을 해주시면서 이 양과 목자 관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이제 믿음이라고 할 때, 아, 나 예수 믿어, 알아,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실 우리에게 먼저 우리를 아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시고 선물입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 철저히 하나님에게서부터 난 것이고, 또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데 나 하나님 알아, 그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아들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듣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듣고 또 그 말씀 들음을 통하여 관계가 시작돼서 이 관계를 안다라고 표현을 한다고, 그리고 그래서 그 관계 순종하는 것이죠. 먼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좀 알기를 원하는 것은 이 구원의 은혜, 믿음의 은혜라는 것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부분이에요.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부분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24절에, 물론 22절, 23절은 배경이 되죠. 수전절이라는 겨울의 그 절기에 솔로몬 흥각에 예수님께서 다니실 때의 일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자꾸 다그치죠. 23절 보면 유대인들이 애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이렇게 요구합니다. 이 질문의 내용인즉슨 이런 거죠. 헷갈립니다. 그리스도면 나 그리스도다 라고 똑바로 말을 해주세요. 질문의 내용은 그런데 태도는 보면 애워싸고 언제까지 우리를 이렇게 미혹하십니까? 의혹합니까? 이 말은 마치 당신 때문에 짜증납니다. 그리스도 아니잖아요. 뭐 이렇게 묻는 것 같은 태도예요. 여러분 보세요. 사마리아 여인이라든지 이 앞장에서 본 나면서부터 맹인 되었던 자가 이제 실로암에 가서 씻고 보잖아요. 그들을 예수님 만나셔서 너 인자를 믿고자 하느냐? 그리스도라는 분이 오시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텐데요. 내가 그 사람이다 라고 할 때 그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물동이를 버리고 그리스도를 만났다 하고 맹인이었던 자는 바로 엎드려가지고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 안에는 이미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예수님을 하나님의 보내신 자로 아는 믿음이 주어진 거죠. 말씀을 들을 때에. 그래서 주님을 만나잖아요. 알게 되잖아요. 관계가 시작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면 좀 밝히 말하시오 라고 말은 하지만 실제 믿을 마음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말씀을 하시냐면, 자, 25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내가 그리스도임을 내 입으로 나는 그리스도야, 내 입으로 나는 뭐 하나님의 보내신 아들이야, 이렇게 물론 말로도 하지만 그러나 이미 무엇으로 말을 하셨냐 하면 여러분 그 다음 보세요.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수많은 표적들, 요한복음 계속 표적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모든 일들, 뭐 맹인이었던 자가 눈을 뜬다든지, 수많은 성전의 표적이라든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를 행하신 것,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 자체가 내가 그리스도임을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26절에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한다. 이게 믿는다는 표현을 쓰셨어요. 그러니까 내 양이 아니니까, 말하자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아니니까 봐도 보지를 못하고 들어도 듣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존재 자체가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믿음이라는 게 강요한다고 해서 되지 않잖아요. 하나님 부르신 자는 믿잖아요. 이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이게 존재 자체가 다른 거고. 그러나 이 믿음 주는 이 사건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그 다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가 되어 주시는 거예요. 제가 그 뒤를 좀 보고 나서 그 다음 절을 좀 볼게요. 자, 양이 아님으로 듣지 않는다 라는 말씀을 하면서 27절은 굉장히 중요한 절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따 살펴보고 28절을 보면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뺏을 자가 없느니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내 양은 내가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다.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이 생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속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명 받고 그 다음부터 나 혼자 살아. 이게 아닙니다. 생명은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을 늘 말씀드립니다. 자, 이것들을 하나님의 생명을 내가 준다. 근데 너희 손에서 뺏을 자가 없다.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에 또 보면요. 내가 준다고 28절에 말씀하신 29절에는 또 아버지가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28절에는 내가 준다, 내 손에서 뺏을 자가 없다. 그리고 29절에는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내게 주셨고 또 아버지 손에서 뺏을 수도 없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또 예수를 알 수 있고 관계가 생기고 또 예수께 순종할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을 주시는 분은 사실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이고, 정확히 말하면 여러분, 구원, 믿음, 이거는 선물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건 절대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노력해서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분의 말씀을 들려주실 때에 자기의 양들이 하나님이 그 주시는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우리 30절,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죠. 사실 이 구절 때문에, 이 말씀 때문에 예수님이 정말 많은 오해를 받으셨지만, 그러나 이 하나님의 양이 아닌 자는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너무너무 핵심적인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자, 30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예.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은 하나다. 물론 이 삼위일체에서 하나다라고 하는 이 부분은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똑같은 존재다, 똑같은 위격이다 이런 말씀이 아니라, 하나라는 말씀은 그 안에 서로 안에 계시다는 게 조금 어려운 말로 상호 유통, 상호 내재 이런 말을 쓰는데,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 이런 말씀하시죠. 우리가 조금 있다가 그 15장 나중에 보면 포도나무 비유 나오잖아요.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 안에 아버지께서 계신 것처럼 너희는 포도나무, 아니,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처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거 구하라. 서로 안에 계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완전히 하나 되어서 이 모든 것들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자, 오늘 본문에 이 구절이 제일 중요해요. 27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27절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자, 여기 예수님이 지금 내 음성을 듣는다, 나는 안다, 그 다음에 나를 따른다. 그들은 이 모든 여기 나에 예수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권위와 권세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 할 때 난 예수를 믿어. 많은 사람도 어떻게 믿습니까? 그냥 위대한 성인으로 믿죠. 훌륭한 사람, 자기 헌신하는 사람, 뭐 민족을 위해서 십자가 지신 사람. 여러분, 그 정도를 믿는 것이 그게 믿음이 아닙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 음성을 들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무슨 말을 하는지 다 듣고 있어요. 수전절에 예수님이 솔로몬 행각에서 다니실 때 와갖고 그리스도여면 밝히 말하십시오 라고 예수님을 다그쳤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예수 안에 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를 못했습니다. 믿음이 아닙니다. 근데 수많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게 선물이라는 거죠. 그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말씀하죠. 나는 그들을 알며 그랬죠. 예수님께서 그들을 아신다. 여러분, 여기 안다는 표현, 뭐 이선호 목사님 통해서도 여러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성적인 관계까지 말씀하는 거 있잖아요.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나니 마리아가 고백했을 때 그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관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로 나를 찾아오신 그분으로 내가 그분을 만나고 또 그분도 그의 피를 흘려서 사신 나의 아들, 나의 자녀, 나의 양으로 나를 아신다는 거예요. 예수님 이런 말씀하시죠. 나중에 선지자 노릇하고 수많은 기적을 행한 사람들이 나한테 와서 이렇게 말할 거예요. 주님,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이 많은 일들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주님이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떠나가라. 알지 못한다. 관계가 없다. 하나님하고 상관없이 자기 일 한 거예요. 자기 일. 근데 여러분, 예수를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의 하심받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하나님을 따르죠. 여러분, 베드로가 쓴 서신을 보면 이런 말씀이에요. 너희가 예수를 보지 못하였으나 그를 사랑하는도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지 하나님을 모르는지 하나님이 나를 아는지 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가끔 얘기를 들어요. 저 나중에 천국 가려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나 모른다고 그러면 어떡하죠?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여러분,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 보죠. 하나님은 우리를 말씀을 통해서 만나주시죠. 살아가는데 오늘도 일상을 살아가는데 우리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자꾸 내 마음 가운데 이 성경 구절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들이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예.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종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들을 하나님 주십니까? 예수를 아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발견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사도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내가 아는 모든 것들을 나는 배설물로 여기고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고 싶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살아가고 싶다. 소원이라는 거예요. 그 구원받은 자고 여러분 그런 마음 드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고 무슨 행동을 하고 어떤 것을 할 때에 말하자면 예수님께서 어떤 무슨 일을 할 때도 자기 말 그대로 내뱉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고요. 예. 주님이 구원하라는 자 구원하고 주님이 하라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라는 기적을 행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시는 그 사랑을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일들을 하시는 것이 예수님의 삶이었듯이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삶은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도 내 귀에 가장 크게 듣고 내가 아는 어떤 다른 관계, 뇌물 줘야 되고 사장한테 잘 보여야 되고 그런 어떠한 관계보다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관계가 가장 중요하고 내 삶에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그 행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의 순종이다. 여러분, 이게 믿음이고요. 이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여러분, 믿음 따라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도 그를 알고 그 다음에 그는 나를 따르느니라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제가 요한계시록 말씀 하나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14장 4절에 보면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자, 여기 보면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했다. 그래서 어린 양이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는 자다. 순종하는 자. 이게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또 그를 알고 그에게 순종하는 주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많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지만 그러나 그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보지 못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삶으로 들어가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실 때에 내가 선택하고 내가 하나님을 고를 수 있도록 찾아오지 않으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니 이는 혈통으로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목소리들이 들려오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양이기 때문에 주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어떤 관계, 사업의 관계, 인간관계, 이익관계 이런 것도 섬김과 사랑으로 해야겠지만 하나님, 그 무엇보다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나의 삶을 결정짓는 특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우리는 나의 욕심을 따라가는 자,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따라가는 자, 나의 어리석은 생각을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이 어디로 이끄시든지 그를 따라가는 자, 십자가 지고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 따라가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